오늘 말씀, 오늘 본문의 초점과 중심, 그 중심에는 다니엘이 아닌 느부갓네살이 있습니다. 본문은 느부갓네살이 자기 백성들을 향하여 쓴 편지의 형태를 지니고 있는데요. 이 편지의 주된 내용은 느부갓네살이 자기의 삶을 통치하는 여호와를, 그 여호와의 주권을 시인하고 찬양하는 일종의 간증과도 같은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편지의 주된 인물을 두 사람을 꼽자면 그 두 사람이 두 왕인데요. 하늘의 왕인 하나님과 그리고 바벨론의 왕인 느부갓네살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4장에서는 다니엘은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통로의 역할만 하고 있는 것입니다. 느부갓네살은 4장에서 또다시 꿈을 꾸게 됩니다. 그래서 바벨론의 모든 지혜자들을 동원해서 그 꿈을 해석하려고 하지만 결국은 또다시 하지 못하게 되죠. 그래서 결국에는 또 벨드사살이라 이름한 다니엘을 찾게 되고, 다니엘은 처음에는 선뜻 느부갓네살에게 그 꿈에 관해서 이야기하지 못하지만 느부갓네살의 번민하지 말라는 권유에 의해 그 꿈에 대해서 알려주기 시작합니다. 왕이 꿈에서 본 견고하고 높은 나무, 이 나무는 에스겔 17장에서 나오는 이스라엘을 상징하는 나무와 같습니다. 이 나무는 정말 높고 커서 모든 혈기 있는 자에게 음식을 제공할 만하고, 그리고 새와 짐승들에게 피난처를 제공할 수 있을 정도로 매우 크고 높았습니다. 세계를 다 덮을 만큼 큰 나무였고 온 땅의 한가운데 뿌리를 내리고 있었고 그 나무를 통해 온 세상을 다 바라볼 수 있을 정도였습니다. 21절 말씀에도 나오는 것처럼 이 나무의 그 풍요로운 모습은 축복받은 이스라엘의 충만한 삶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과 같습니다. 느부갓네살의 어떻게 보면 순항 중인 삶이 그 나무의 모습을 통해 보여지는 것 같기도 하죠. 그러나 이 놀랍도록 좋은 일을 하는 나무, 그 나무가 오래가지 못할 것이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늘이라는 것은 인간의 영역이 아니라 신의 영역입니다. 하늘에 닿고자 했던 느부갓네살의 그 노력, 그 노력과 애씀과 수고가 마치 바벨탑을 쌓아 올렸던 인간의 헛된 수고, 그리고 하나님과 같이 되고자 했던 그 인간들의 교만과 죄악을 기억나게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없는 성공이라는 것은 참된 성공이 아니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나무를 결국은 찍어버리고 그 열매들을 흩어버리기 위해서 23절 말씀을 보게 되면 한 순찰자이자 거룩한 자가 하늘에서 내려오게 됩니다. 큰 나무의 멸망과 그에 따른 비참한 결과를 보여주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그 나무를 향하여 임하였음을 보여주는 겁니다.
순찰자와 다니엘, 그들이 전한 것은 느부갓네살이 자랑하던 모든 것이 박탈당하게 될 것이고 그가 짐승처럼 살게 될 것이고 7대가 지나기까지 그렇게 살아야 한다라는 경고의 말씀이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손가락 하나 까딱하지 않으시고도 온전히 정당한 방법만으로 눈 깜빡할 사이에 이 땅에서 가장 강력한 군왕이라고 칭한 느부갓네살을 꺾으실 수 있는 분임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를 하나님께서 풀어주실 때까지 온 사방을 헤매고 다니게 만드실 수 있다는 것이죠. 이 땅의 어떠한 권세도 하늘의 왕이신 하나님의 권세에 접근조차 할 수 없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러한 갑작스러운 느부갓네살을 향한 심판은 어찌 보면 불공평해 보이기도 합니다. 느부갓네살은 나름 좋은 사람의 모습을 보여주었기 때문인데요. 사장을 보면 그가 어떤 잘못을 저질렀는지, 어떤 점에서 불의한지, 혹은 가난한 자를 박해했는지에 대해서 말씀해 주지 않습니다. 그는 실제로 보면 그의 신하들, 유대 신하들과 종들을 향해서 배려를 아끼지 않은 사람입니다. 지극히 높으신 분을 대적하여 자신을 스스로 높이지도 않았습니다. 그는 사장 말씀의 초반에 보면 다니엘의 하나님에 대한 찬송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니엘이 심판을 예고한 후에 27절 말씀에 제시한 방법들은 선한 행위들을 통해 하나님을 진정시키고 재앙을 차단하라는 권면의 말씀, 권고에 불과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것은 세상의 그 어떤 왕보다 높으신 분이 만물을 통치하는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 대적하여 권력을 행사하는 자들을 무릎 꿇게 만드실 수 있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다시 선한 권력자가 등장하게 만드실 수 있는 분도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권력 자체가 나쁜 것이 아니고 영광이 나쁜 것이 아니라 권력과 영광은 오직 하나님께서 세우시고 주관하시고 지탱하시는 의와 정의의 틀 안에서만 정당한 자리를 얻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바벨론 왕의 교만함을 꺾고 그를 겸손하게 하고자 이 일들이 일어나게 하신 것입니다. 왕이 세상을 통치하게 된 것, 그가 그렇게 강성한 나라를 만들고 그 나라의 왕이 된 것은 자신의 능력 때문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에게 그 모든 일을 허락하셨기 때문이라는 것을 스스로 고백하도록 만드시기 위한 작업이었습니다.
그리고 결국은 하나님께서 느부갓네살에게 꿈을 통해 보여주신 것처럼 모든 것들이 실현이 되었습니다. 느부갓네살은 실족하고 인간이 가장 두려워하는 운명 가운데 처했고 가족들로부터 떨어져 나가고 소외되고 버림받았습니다. <coughs> 긴 머리털과 새 발톱을 가지고 소처럼 풀을 먹는 짐승과 같은 삶을 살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를 그렇게 두지 않으시고 23절 말씀에 보면 상처를 싸맨 그루터기는 남겨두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그루터기가 어떻게 되는지요? 34절과 37절 말씀을 보게 되면 기한이 참에 하나님께서 다시 그 그루터기를 통해서 회복시키시고 다시 회복된 왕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가 하나님을 향하여 회개와 복종의 태도를 취하고 하나님을 찬양할 때 그의 총명이 다시 회복이 되었습니다. 그의 위엄과 광명은 돌아오게 되고 그를 버리고 거부했던 그의 왕궁으로 <clears throat> 그가 다시 돌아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결국은 이전보다 더 훌륭한 지위, 그 지위를 다시 한번 회복되게 되고 얻게 된 것입니다. 느부갓네살에게 왜 이런 일이 일어나게 되었는지 그 일에 관해서 17절과 25절의 말씀에서 오늘 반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데요. 17절 말씀을 보면 지극히 높으신 이가 사람의 나라를 다스리시며 자기의 뜻대로 그것을 누구에게든지 주시며 또 지극히 천한 자를 그 위에 세우시는 줄을 사람들이 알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25절 말씀도 이어서 보시면 중간쯤에 지극히 높으신 이가 사람의 나라를 다스리시며 자기의 뜻대로 그것을 누구에게든지 주시는 줄을 아시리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이 두 구절이 말하는 바가 무엇입니까? 이 두 구절을 통해서 그리고 사장의 말씀을 통해서 시종일관 강조하고 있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이 하나님의 주권은 이 오늘 다니엘 4장뿐만이 아니라 다니엘서 전체를 관통하는 주제이기도 하고요. 다니엘서뿐만이 아니라 구약 성경에서 일관되게 전달하고 있는 메시지입니다. 사사기 시대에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왕이 없었다고는 하지만 진정한 왕이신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그들과 늘 함께 계셨습니다. 열왕의 역사 때에도 하나님께서 진정한 통치자임을 인정하고 여호와 하나님을 바르게 대접하는 왕이 다스릴 때에는 나라가 평안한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었던 것이죠. 그런데 인간적인 권세를 가진 자들에게 있어서는 하나님의 주권, 그리고 하나님의 주권을 통해서 인간의 권세도 독립적이지 않다는 사실은 반가운 소리로 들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이익을 통해서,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자신이 원하는 곳에 이 권세를 사용해야 하는데 인간의 권세가 언제나 더 크신 하나님의 권세에 종속되고 통제를 받는다는 사실이 마음에 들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권세를 잡은 자들 뿐만이 아닙니다. 이와 비슷하게 현대인들은 다양한 동기와 논리를 가지고 와서 인간이 활동하는 자신이 살고 있는 삶의 영역 가운데서 하나님을 제외시키려고 부단하게 노력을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없이 성공하기를 바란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그렇게 해야지만 자신의 성공을 토대로 부담 없이 인생을 즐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것이 아니라 내가 나의 노력을 가지고 나의 능력을 가지고 이룬 것이기 때문에 나의 뜻에 맞추어서 내가 그 모든 것을 누리며 살겠다라는 그 마음이 현대의 사람들에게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실제로도 그렇게 성공한 사람이 많은 것처럼 보이는 것이 현대의 모습입니다. 역사적으로 보아도 마찬가지죠. 역사는 불공평해서 패자는 말이 없고 승자는 역사를 자기 마음대로 조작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나님 없이 성공하며 누리는 삶이 가능한 것처럼 보이기도 한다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부조리한 세상에 주권적으로 개입하셔서 자신의 통치를 확립하실 것이고 바로 잡으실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확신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설령 우리의 눈에 모든 것이 잘못되어 가는 것처럼 보이고 절망하는 순간이 온다고 하더라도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믿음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주권적 통치 방식이 우리에게 그 믿음과 소망을 더하여 주고 있는 것이죠. 오늘 말씀에서도 보여주시지 않습니까? 그 높으신 하나님께서는 높은 자를 낮추기도 하시고 낮은 자를 높이기도 하시는 그 방식으로 하나님의 주권적 통치를 행하고 계시다는 것을 말이죠. 왕이든 일반 평민이든 최고가 되려고 하고 하나님 없이 성공하려고 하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하나님께서는 짐승처럼 낮추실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와는 반대로 바벨론 포로 생활 중에서 비참하게 살고 있는 유대인들에게는 소망의 기반을 제공해 주고 있는데요. 포로로 끌려와서 억압받고 낮은 자리에 처한 이스라엘에게 이 세상의 현재 상태가 그대로 계속되는 것이 아니라 그 상태가 뒤집어지게 될 것이고 공의로우신 하나님 여호와의 주권을 통해 의와 공의가 이 세상을 다스리게 되는 시대가 도래할 것이라는 확신을 그 하나님의 주권이 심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에게 있어서도 자신이 했던 그 사역들을 통해서 세상의 주권자들이 주장했던 그것을 대항하여 확증될 것이라는 믿음이 예수님께는 있었던 것입니다. 모든 세대에 걸쳐 하나님께 순종하며 충성한 사람들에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은 비록 느리지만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라는 확신이 그들 가운데 있었다는 것이죠. 그들이 그 당시에 당했던 수많은 고난과 박해 같은 것들이 전부가 아니고 그것이 끝이 아니고 하나님의 주권을 통해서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루어 가실 것이라는 그 사실, 그 믿음이 그들에게 약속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예언의 성취, 하나님의 주권의 약속은 정한 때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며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그 믿음과 함께 성도에게 필요한 것이 바로 인내입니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세상은 매일이 어떻게 바뀌어 가는지도 모를 만큼 빠르게 변해가고 있습니다. 변화에 따라가는 것도 벅찰 만큼 급격한 변화가 이루어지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게 급격한 변화가 이루어지는 만큼 현대인들에게 있어서 따라오는 것이 바로 조급함인데요. 그래서 더더욱 사람들에게 있어서 오래 기다리는 믿음을 가지는 것이란 쉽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역사를 분명히 바라보는 시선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주권적인 개입을 통해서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의 의와 공의가 반드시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진다라는 사실을 믿으며 그 사실을 붙들고 인내하며 나아가야 하는 모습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욥기 5장 11절 말씀에 낮은 자를 높이 드시고 애곡하는 자를 일으키사 구원에 이르게 하시느니라라고 말씀하신 것과 같이 하나님만이 나무를 만드실 수도 있는 분이고 하나님만이 왕을 세울 수 있는 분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궁극적으로 세상을 주관하시고 다스리시며 높이시기도 하시고 낮추신다는 사실을 느부갓네살의 꿈이라는 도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다니엘에게 그리고 유대 백성들에게 우리에게 오늘 다시 한 번 더 알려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지극히 높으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우주적인 주권자로서 궁극적인 승리를 거두시는 분이심을 우리는 기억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들과 은혜롭게 언약을 맺어주신 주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통치하시며 그 중심에 계시면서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는 분이 누구신지를 우리가 항상 기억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에 대해서 하나님의 그 통치를 인정하며 우리의 삶을 내어드릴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의 인식 가운데 나의 성취와 업적, 능력은 내가 이루어낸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셨음을 고백하며 우리를 높이기도 하시며 낮추시기도 하시는 하나님 앞에 매일의 삶 가운데 겸손의 모습을 가지고 그 하나님과 동행하며 나아가는 저와 모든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고 세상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주권을 다시 한 번 더 기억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 앞에 놓인 삶의 순간순간들에 일희일비하지 않게 하시고 세상에서 하나님 없이 성공하는 자들을 부러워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권세를 향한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께로 돌리게 하시고 모든 것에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며 반드시 하나님의 정하신 때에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행하실 것을 믿으며 소망하며 기도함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저와 모든 성도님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